이제 수신료 폐지나 이제 분리징수의 문제, 이게 사실은 한국에서만은 문제는 아닙니다. 사실 일본 NHK에서도 수신료 폐지를 핵심 정책으로 내세운 정당까지 있습니다. 그 NHK 그 행정직 직원 출신인데 2019년 참의원 선거에서 이 당선이 됐어요. 그래서 이분은 사람만 보게 NHK 송출 시스템을 돈 내는 사람만 보게 바꾸고 유료 시청자 수를 줄여서 NHK를 망하게 하겠다, 이렇게 주장하는 분이 선거에서 이긴 경우도 있고요. 또 NHK 수신료 거부 운동이 두 차례 있었는데 2004년에 이제 직원들의 제작비 착복 비리가 있었고 2005년에는 2001년에 나갔던 방송 프로그램에 당시 관방장관 등 정치인이 개입한 게 폭로가 됐어요. 그래서 그 거부 운동이 일어났고 128만 건이 거부 사례가 있었습니다.
네,
자, 두 번째 사례는 어제 이제 민주당 추천 방통위 상임위원 김현 의원이 회의에서 반대 의견을 냈고 법률 헌법을 무시하고 막 하십시오 이러고 퇴장을 했습니다. 자, 이거 관련해서는 아까 배종호 부위원장 좀 이야기하셨는데 3인 체제 방통위에서 2인 동의로 이 안건을 의결하는 게 맞냐, 법적인 타당성이 있느냐 하는 문제. 자, 세 번째 사실 하나 더 소개해 드릴게요. 오늘 데일리안에서 여론조사한 게 있습니다. 공정이라는 데서 했는데 분리징수 찬성이 58.2%, 반대가 31.2%입니다. 자, 이제 국민 10명 중 6명은 분리징수에 찬성한다는 입장입니다. 그런데 이게 정당 지지층을 놓고 보면 전혀 다르게 나옵니다. 자, 국힘 지지층은 찬성이 77.2%, 민주당은 찬성이 36.9%입니다. 그러니까 KBS 보도를 놓고 진영에 따라 또 평가가 다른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좀 종합해서 한번 의견을 듣고 싶습니다.
제가 먼저 할게요.
네, 제가 얘기할게요.
우리 배
네.
네.
부위원장부터 먼저 하시고.
일단 KBS 수신료 성격을 좀 알아야 돼요. 이것은 방송 시청료가 아니고 특별분담금입니다. 특별분담금이라 하면 공영방송의 공익성을 위해서 국민들이 준조세 성격의 특별분담금을 부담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국민들 위한 좋은 방송하라고 국민들이 내는 거예요. 그런데 아시겠지만 KBS 같은 경우 수신료가 40년간 동결됐습니다. 그래서 현재 2,500원입니다. 그래서 현재 여당, 야당도 다 수신료를 인상하겠다라는 입장을 밝혔는데 지금 현재 국민의힘 측에서 시도하고 있는 분리징수를 할 경우에는 KBS 예산이 1조 5천억 원에서 한 45%, 6,900억 원 정도가 수신료 수입인데 이게 한 5천억 원 정도가 줄어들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정반대로 가는 거예요. 여태껏 여야가 주장했던. 그러면은 수신료 분리징수에서 5천억 원이 줄어들면 이걸 어떻게 메꿔야 되느냐. 결국 국민들이 세금으로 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런 맞지도 않는 일을 왜 추진하느냐. 두 가지예요.
하나는 KBS 때리기, 구체적으로 KBS 사장 몰아내기. 실제로 김의철 사장이 나 그만둘 테니까 KBS 수신료 분리징수하지 마세요라고 얘기했잖아요. 두 번째, 못 쫓아내면은 KBS 힘 빼기. 이런 방송 정책은 정말로 민주주의를 위협하는 정책이다라는 얘기를 좀 강조하고 싶습니다.
네, 김행 비대위원.
자, 제가 말씀드리죠.
네.
미국은 수신료가 없습니다. 그리고 잘 아시다시피 맥아더 펀드에서 그 국영방송을 지원하고 있죠. 그 외국의 선진국 사례들을 좀 볼까요? 그러면 영국은 어떠냐? 영국은 2028년 영국, 미국, 프랑스 다 분리징수입니다. 미국은 아예 없고요. 영국은 2028년도에 아예 수신료를 폐지하기로 결의했습니다. 그리고 프랑스는 현재 수신료 폐지 법안이 의회에 계류 중입니다. 그리고 일본은 그 10% 인하를 했어요. 아예. 왜냐하면 OTT 환경 서비스에 지나치게 그 시청료가 높다. 그래서 10% 인하했고요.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분리징수입니다. 그리고 다 전부 다 공익 광고가 없습니다. 그러면 얘네들도 지금 언론 장악하는 겁니까? 지금 미국, 일본, 영국, 프랑스 다 지금 언론 장악해서 분리징수하고 그리고 지금 수신료를 폐지하겠다고 합니까? 국민일보인 것 같아요. 국민리서치가 뉴시스하고 여론조사한 거 보니까 아예 수신료를 영구 폐지하자가 찬성이 57.9%이더라고요. 국민의힘 지지자 중에 84.1%가 찬성을 하고 민주당 지지자들의 45.7%가 찬성하고 37.3%가 반대합니다. 아예 수신료를 영구 폐지하자는 얘기도 있어요. 저는 생생히 기억을 하는데 박정희 시대에 그 동아일보 광고 탄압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럴 때 온 국민이 나서서 동아일보를 살렸습니다. 왜냐하면 독재 정권에 항의하라고. 지금 만약에 KBS가 공정 보도를 했다면 온 국민이 막아서 나서서 수신료 더 올려라 할 겁니다. 저는 KBS 수신료 올리는 거 찬성합니다. 단 분리징수하면. 그래서 분리징수해서 25,000원을 받아도 좋아요.
제가 하면 되나요?
그래서 분리징수해서 지금 노시는 분들
됐나요? 뭐 언제 끝나나요?
네.
다 이거 징수하러 다니시면 되죠.
이제 하셔요. 네.
네.
네, 우리 조상욱 부위원장.
박정희 대통령 때 광고 탄압이 있었죠. 그래가지고 백지 광고 국민들이 성원했어요. 근데 결과는 어땠나요? 그 동아일보 기자들 다 잘렸죠. 그래서 그 이른바 동아투위가 결성됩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그게 이제 민주언론 투쟁으로 번져요. 그러니까 그런 역사에 대해서 한 면만 보지 마시고 좀 다각적으로 보시면서 좀 균형 있게 살펴줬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하고요. 그다음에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KBS 수신료의 본질은 이제는 그냥 공영방송 고사작전으로 보입니다. 다 죽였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다 죽이고 어차피 종편이 우리 편이니, 그리고 이 언론 재벌과 타협하면 다 해결해 나갈 수 있으니 이제는 더 이상 이 공영방송 같은 거 필요 없다. 그렇게 말려주기 고사작전이에요. 지금 미국 예를 드셨는데 미국이 그 언론 폐해가 굉장히 심해요. 대표적인 게 폭스뉴스 아닙니까? 그래가지고 이게 만약에 뭐 아니 경쟁력 있게 방송을 만들면 되지 않냐 그런 말씀 쉽게 할 수 있어요. 그러면 그냥 유튜브 되는 겁니다.
슈퍼챗 받으려고 더 열심히 그냥 팍팍팍팍 쏘는 그런 공영방송 보고 싶은 겁니까? 저는 그걸 묻고 싶어요.
3인 체제에서 2인이 이 동의해서 한 부분에 대해서 법적 문제는
네. 아, 당연히 법적 문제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게 그냥 형식적으로만 보면 제적위원은 3인밖에 안 되니까 제적위원의 과반수인 것처럼 보이지만 이미 법상으로 그 뭐 이렇게 임명의 가부 결정권이 없는 상태로 최민희 방통위원이 추천된 지 몇 달이 지났어요. 근데 대통령께서 형식적 절차인 임명 절차를 안 해요. 그 와중에 대통령이 임명을 받은 직무대행이 충분히 지금 그 제적위원이 이미 더 늘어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극수로 적은 3명을 가지고 2명 가결로 찬성시킨다. 이거는 누가 봐도 명백하게 요 규정을 악용한 케이스입니다. 법적으로 문제될 겁니다.
네, 장예찬 최고. 네.
저는 좀 동의하기 어렵고요.
네.
대통령제 하에서 대통령의 임명권이 형식상이다라고 말할 수는 없는 것 같습니다. 뭐 관행일 수는 있겠으나 그 부분에 대해서는 아마 김현 민주당 측 상임위원이나 민주당에서 아마 법적 조치 들어갈 것 같고 법원에서 한번 판결을 받아보자라는 입장, 그 이후에 한번 논의하면 될 것 같고요. 제가 계속 강조하는 것은 이게 공영방송을 장악하고 뭐 민주당이 이야기하는 것처럼 이 정부 입맛에 맞는 방송을 만들고 싶으면 이 분리징수라는 어렵고 복잡한 방법을 쓸 이유가 전혀 없다라고 앞서 설명을 드려서 의도 자체가 그게 아니다라는 점을 다시 한번 강조하고 싶고, 아까 이제 김행 비대위원께서 설명해 주신 여론조사 중에 민주당 지지층이라고 응답한 분들 중에서도 수신료 폐지나 수신료 분리징수에 긍정적으로 답변한 분들이 더 꾸준히 높게 나오고 있거든요.
네.
그럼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저는 KBS가 내부적으로 굉장히 뼈아프게 반성을 해야 된다. 이게 만약 국민의힘이 민주당 성향의 방송이 마음에 안 들어서 몰아붙이는 거면 민주당 지지층은 적어도 압도적 과반 이상으로 이 KBS의 수신료 분리징수나 수신료 폐지에 반대해야 되잖아요. 근데 현실은 그렇지가 않아요. 어떤 여론조사 어느 기관에서 한 걸 봐도 민주당 지지층도 대부분 다 일정 비율 오차범위 바깥에서 넘어서게끔 수신료 분리징수를 찬성해요. 그건 기본적으로 이 KBS가 뭐 뉴스나 시사 프로그램 보도하는 성향이나 이런 것과 무관하게 다른 방송도 있잖아요. 뭐 드라마도 있고 예능도 있고 공익방송도 있는데 우리가 강제로 내는 수신료의 가치를 만족시켜주지 못한다라는 여론이 크니까 이것과 가지고 이제 정부라던가 보수 지지층 말하기 이전에 그럼 KBS 김의철 사장이나 현 지도부가 집행부가 왜 민주당 지지층마저도 KBS 분리징수를 찬성하는 것일까? 여기에 대한 고민을 하고 이거에 대한 이 자구책을 들고 나오는 게 먼저지, 아, 나 사장 자리로 뭐 수신료 분리징수로 딜하자? 이건 전혀 해결 방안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네, 댓글 좀 소개를 해드리고 토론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분리징수가 언론 길들이기라고 해도 그동안 KBS가 너무했어요. 이런 의견이 있고요. KBS는 노력을 너무 안 했다. 그래서 국민적 저항을 받는 것이다. 공정방송하지 않으면 당연히 수신료 폐지해야 합니다. 편향방송에 대해 마땅한 조치다. 그런데 이제 이런 의견도 있습니다. KBS 분리징수 찬성합니다만 너무 빨리 처리되네요.
분리징수 이건 진작 했어야 하는 겁니다. 윤석열 이거 하나만큼은 진짜 칭찬합니다. 수신료로 협박하는 거 아닌가요? 나중에 정부 찬양 방송국 되길 바라나요? 또 이런 것도 있습니다. 국민 감정을 전혀 공감하지 못하네요. 시대가 요구하는 것이 무엇인지 KBS만 모르고 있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여론조사하고 뭐 비슷하게 그런 의견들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시간이 많지 남지 않아서 한 40초씩만 시간 드릴게요.
네.
40초 짧게.
짧게.
네, 40초입니다.
일단 KBS의 방만 운영 또 편향성 문제와 수신료 분리징수 문제는 전혀 다르다. 거꾸로 수신료를 분리징수해서 제가 말씀드린 대로 재원이 줄어들게 되면 KBS의 공영성은 더 떨어지게 되고 그 피해는 국민들께 간다. 그리고 분리징수하는 이 방식의 주도를 누가 하느냐. 대통령실이 주도하는 것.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YTN 민영화와 같은 맥락에서 방송 장악 시도라고 볼 수밖에 없다.
네, 김행비 대표는 40초입니다.
네. 최민희 의원에 대해서 얘기하죠. 전 의원 ICT 통신사를 대표를 했고요. 그리고 허위사실 유포 혐의로 벌금형을 받았던 분입니다. 그리고 그 기간 통신 사업에 그 3년 이내에 종사했었던 경력 때문에 문제가 된 겁니다. 이해충돌 방지법이죠. 그리고 이분은 그 한국정보산업연합회 상금 부회장을 하면서 2년간 4억 원 이상의 월급을 받았습니다. 1,000건 이상의 ICT 통신 관련해서 업체 편에서 그 결제를 했고요. 또 국회 로비를 했고 SK텔레콤, LG, KT 통신사 등과 회의를 했던 것이 문제가 돼서 민주당에서 다른 분을 추천했으면 됩니다.
네, 거기까지. 네, 거기까지 하시고, 네, 우리 조 부위원장. 네, 네, 조 부위원장.
아, 예, 뭐, 그, 최민희 의원 같은 경우, 지금 이제 후보, 이미 내정됐고요. 근데 그 법 자체가 여당, 야당 딱, 그 다음에 대통령 추천 몫이 딱 정해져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뭐 재론의 여지 없이 그냥 추천하면 대통령이 임명하는 구조입니다.
네,
왜?
네,
중립성을 보장하기 위해서. 그런데 김효재 지금 직무대행보다 먼저 추천됐어요. 근데 김효재만 임명하는 그 굉장히 꼼수적인 발언 행태로 지금 바꿔놨단 말이에요.
네,
그리고 김효재 위원 같은 경우는 전과 없습니까? 그분의 전과가 더 심각해요.
네, 네.
그것부터 확인해보고 얘기하세요.
자,
이거
네, 저는 짧은 시간이니까
마지막 아니 장예찬 최고만 드리겠습니다.
이해충돌이에요.
40초.
본질적인 질문을 좀 던지고 싶습니다.
네, 네,
시청자 여러분께. 지금 대한민국의 공영방송이 필요합니까? 네, 과연 국민의 세금으로 또는 준조세 성격의 수신료로 유지해야 될 공영방송이 필요한가? 그리고 정말 필요하다면 오히려 EBS 같은 곳이 그런 역할을 더 잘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하는 본질적인 질문을 시청자분들께 던지고 싶습니다.
네. 저희가 시간이 조금 남았는데,
네, 그럼 하나만 제가 얘기할게요.
네, 저도 한마디만 말씀드릴게요.
네, 한번 먼저 조
제가 먼저 할게요.
예,
부위원장부터 먼저.
네.
제가 먼저 말씀드릴게요.
네.
저는 계속 말씀드렸잖아요. 국민들은 자기 돈 안 내라고 하면 좋아해요.
네.
근데 본질은 뭐냐? 우리가 공영성을 위해서 걷었던 거잖아요.
네.
근데 만약에 정말 그게 싫으면 KBS 광고 제한을 풀어주면 됩니다.
네.
이상.
자, 김행비 대표 30초만 하세요.
그러면요. 자, 공영방송이 존재하는 이유는 재난방송 때문입니다. 그렇죠?
네.
이것을 이번에 KBS도 어필했더라고요. 그리고 특히 남북 대치 상황에서 재난방송의 중요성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YTN에서 그래서 본인들도 재난방송 하겠다라고 신청을 했고요. 또 연합에서도 24시간 보도 채널로서 우리가 대신하겠다.
네.
그래서 대체제가 많은 이 상황에서 KBS의 자구 노력이 뭔지 궁금합니다.
네. 거기까지 듣겠습니다. 네.